진골추나 유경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사오지 쪽에 있는 손가락과 손목 통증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셔서 다시 한 번 더 공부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지금도 그 사오지 쪽 손가락과 손목 통증으로 인해서 오랜 시간 고통을 하시고 약물치료, 각종 물리치료, 충격파 치료, 심지어는 뼈가 자라났다고 해서 뼈를 깎아내는 수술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결론적으로 이 통증은 쉽게 치료되지 않으며 오랜 시간 고통받는 그런 질병이 바로 사오지 쪽 손가락과 손목 통증입니다. 바로 이 네 번째, 다섯 번째에 있는 이 손가락, 그리고 손목, 안쪽으로도 손가락 쪽과 이 손목 쪽에 나타나는 그러한 통증입니다. 어, 사오지 쪽 손가락이나 손목에 통증이 발생되면은 글씨를 쓰는 동작, 컴퓨터 자판을 치는 어, 그런 동작, 이 동작에서 손가락이나 손목을 사용해서 움직이는 모든 동작에서도 통증이 발생되어서 전혀 동작을 취할 수 없게 됩니다. 병뚜껑을 딴다든지 빨래를 어, 비틀어 짜는 동작은 아예 상상도 할 수 없게 되며, 심지어는 이 핸드폰조차 어, 드는 것, 이 동작조차도 힘들게 되는 질환입니다. 참으로 잘 낫지 않고 오랜 시간 고통을 그 주는 질환이지만 그 원인과 치료 방법만 제대로 알기만 하면 참 너무 억울할 만큼 간단하고 쉽게 치료되는 그런 질환이기도 합니다. 사오지 쪽 손가락이나 손목 통증을 유발하는 뭐 다양한 원인이 있긴 하지만 가장 주요한 원인은 바로 어, 손가락이나 손목을 과사용이나 또 손목이나 손가락 근육이 영양분 자체를 좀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여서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쪽에서 그 끝나는 그런 근육이 경직이 되고, 그 경직된 근육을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오지 쪽에 끝나는 그 근육을 지배하는 신경이 포착이 되어서 발생되는 참 단순한 질환입니다. 치료 방법은 먼저 신경의 포착을 풀어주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경직되어 있는 사오지 쪽에서 끝나는 근육을 다음에 이완시켜주기만 하면은 간단히 해결되는 그런 질환입니다. 뭐 통증 기간에 따라서 회복되는 시간은 뭐 다소 좀 차이는 있습니다만, 만성화된 통증이라도 한 이 주, 길게 삼 주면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게 됩니다. 자세한 어, 치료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근육이 회복될 수 있도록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면서 치료를 합니다. 또 근육으로 충분히 영양분이 공급될 수 있도록 바른 음식을 바른 방법으로 먹는 올바른 식습관을 지켜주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주는 그런 치료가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부터는 직접 실습을 통해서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어, 두 번째 치료 방법은 신경의 포착을 해결하는 겁니다. 먼저 경추 이게 칠 번이고 이게 흉추 일 번입니다. 이 경추 칠 번과 흉추 일 번의 부정렬을 해소하고 또 주변의 다혈근을 충분히, 어, 이완시켜서 신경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경추 칠 번과 흉추 일 번의 주변에 있는 다혈근을 여러분들의 각자 술기에 맞춰서 충분히 이완시켜줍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경추 칠 번과 흉추 일 번 주변의 다혈근을 충분히 이완시켜준 후 Y자의 충분한 고타법, 그리고 부정렬이 있는 추체 변이를 이와 같은 방법을 해서 먼저 경추 칠 번과 흉추 일 번의 변이를, 어, 교정합니다. 다음은 전사각근과 소흉근의 경결을 해소하는 겁니다. 전사각근은 이 고개를 돌린 상태에서 살짝 들어보시면, 어때 보세요. 여기 흉쇄유돌근이 있습니다. 이 흉쇄유돌근이 두 가닥 이렇게 있는데 바로 이쪽 쇄골지 쪽 흉쇄유돌근 바로 밑에 전사각근이, 어, 있습니다. 고개를 내려보세요. 바로 밑부분으로 들어가서 만져보면은 전사각근이 만져집니다. 이 전사각근을 충분히 마사지나 전기치료 또 침치료를 통해서 이 전사각근의 경직을 충분히 해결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소흉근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오구돌기라는, 어, 이 튀어나온 뼈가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어, 흉추, 이 흉골 삼, 사, 오 번에 분포되고 있는 이 소흉근을 이와 같은 마사지를 통해서 충분히 이완시켜줘야 됩니다. 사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어, 사오지 쪽 손가락이나 손목 통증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 보면은 바로 소흉근 치료입니다. 소흉근 치료가 가장 중요한 치료가 될, 되는 것입니다. 충분히 소흉근을 제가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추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소흉근의 경결을 해결하는 것이 이 사오지 쪽 통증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사오지 쪽에서 이쪽에서 끝나는 이 팔 이쪽에 있는 근육을 해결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손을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이 손가락 두 개를 움직여 보게 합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바-, 자세히 보면은 여기 움직이는 근육이 있습니다. 바로 이 근육, 이 근육 움직이는 근육에 됐습니다. 여기를 만져봐서 눌러봅니다. 그래서 가장 경결이 심한 부분, 지금 이쯤 되는 것 같은데 이 경결이 심한 부분을 꽉 눌러서 마사지라든지 여기에 침치료를 하든지, 아니면은 더 좋은 방법은 여기를 강하게 압박하고, 자, 손을 들었다 놨다 움직여 보세요. 계속 이 운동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게 바깥쪽에 있는 부분의 통증은 어, 여기 손등 쪽에 있는 근육을 해소해 줍니다. 다음은 안쪽에 있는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끝나는 이쪽에 있는 근육, 이 근육인데 이 근육도 마찬가지로 자, 움직여 보세요. 여기를 보면은 예, 움직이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눌러봐서 가장 아픈 부분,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하든, 또 여기에 전기나 침치료, 또 저 같은 경우는 아픈 부위를 강하게 압박해 준 상태에서 손가락을 움직여 보세요. 그 운동을 시켜주는 방법으로 이 경결을 해소해 갑니다. 과사용이나 근육이 영양분을 받지 못하여 통증이 발생되면 이를 방치하지 말고 바로 조치를 취하면 바로바로 해결될 수 있는데, 그냥 시간이 지나면 낫겠지라는 그 안일한 생각으로 방치한 결과 참지 못할 만큼의 통증이 심해지고 만성병으로 진행되는 질병 중에 하나가 바로 사오지 쪽에서 나타나는 통증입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 평소에 올바른 식습관, 그리고 적당한 운동은 근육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 속에서 이러한 질병이 발생했다면 바로 충분한 휴식과 수면, 그리고 올바른 식습관을 동시에 지키면서 방금 제가 설명해드린 위에서 배운 치료를 실시하면 단 한 번, 많아야 두 번이면 충분히 회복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제가 강력히 당부드립니다. 항상 강조하는 말이지만 미리 예방하는 습관, 또 문제가 있으면 바로 즉시 해결하는 습관이 아프지 않고 사는 가장 간단하면서 확실한 방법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